침대 베스트 슬립. 최고의 플레이를 위한 최고의 수면으로 파리올림픽 대한민국 국가대표팀을 응원합니다.
근데 왜 이렇게 물이 없지?
팀 코리아 화이팅!
신기하네. 비가 많이 왔는데?
대한민국 국가대표 공식 침대 매트리스 베스트 슬립.
유명 작품들을 완성시키게 되죠. 목표를 향해 가다 보면 방황하는 때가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그 순간 제대로 나를 마주한 채 도전을 멈추지 마세요. 누구보다 나 자신을 믿었을 때 해낼 수 있을 겁니다.
아까 여기 세워놨으면 매표소 같은데. 매표소 매점 여기. 응. 습시 저기다 대야. 이거 사람들 그냥 이렇게 돗자리 깔고 저런 거. 아니 그냥 사람들 저렇게 돗자리 깔고 평상 없이.
네, 감사합니다. 엄마 그만해도 돼. 엄마 시원해? 엄마가 좋아하는 게 오징어비야. 어, 맞다. 이거지. 전통 감빵.
응. 예약 안 하던 데 일찍 와.
응.
저 사람들도 예약 안 해가지고 일찍 왔더라고.
응.
나 막 걸어오는데 차가 이렇게 가더라고.
덜덜덜. 시원하다. 바람 분다.
네, 안녕히 계세요.
커피?
커피 없어요? 커피. 직원이신 거예요?
내가 노인회 회장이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여기.
노인회 회장 겸 부녀회 운영위원장.
아,
근데 오늘은 당번들이 바쁘다고 나보고 좀 해달래요.
아,
<laughs> 네, 그래서 내가 해주는 거지.
그래서 그러시구나.
원래 일찍 쉬는
이렇게 끌어내렸는데 이거 참 오래돼.
하드다. 엄마 내 거 저거 줘봐.
문턱이라도 없으면 부담 갖지 말고 사랑을 많이 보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놀러와 주시고요. 저는 딸랑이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딸랑딸랑.